아니, T 십삼이 아무리 인기가 많아도 그렇지 몇 번까지 우려먹으려는 걸까요? 근데 이번 거 가성비 대박이네요. 안녕하세요, 발품남입니다. QCY 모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 뭐냐 라고 묻는다면 아마도 QCY T 십삼이라고 대답할 거예요. 실제로 저희 채널에서 진행했던 조사에서도 역대 QCY 투표에서 T 십삼을 사십칠 퍼센트나 골라주셨거든요. 큐씨와이도 그걸 아는지 T 십삼으로 사고를 우려먹고 있죠. 이천이십일 년도에 T 십삼이 출시되고 나서 이십삼 년도 사월에 후속작을 내놓더니 이번에는 QCY T 십삼 X까지 출시했습니다. 그래도 QCY T 십칠, T 십칠 S의 경우에는 같은 디자인이라도 유지했는데 QCY T 십삼 시리즈는 외관의 공통점을 찾기가 힘들고 T 십삼과 T 십삼 에이엔씨를 비교하는 영상에서 음질, 통화품질 등의 성격까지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었죠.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T 십삼과는 크게 상관이 없는 이름만 빌린 제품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근데 네이밍이야 뭐 어떻든 T 십삼 X가 성능만 좋으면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이 주간 사용해보면서 언박싱부터 빌드 퀄리티, 음질, 통화 품질 등 각종 테스트를 통해서 그래도 가성비만큼은 잘 계승해줬을지 하나씩 검증해보겠습니다. 바로 출발해보시죠. 그럼 바로 언박싱 해볼게요. 구성품은 이제 다들 아시죠? 이어폰 본체, 설명서, C to A 충전 케이블, 여분의 ear tip이 제공됩니다. 참고로 T 십삼 X는 세 가지 색상이 출시됐습니다. 큐씨와이가 원래 블랙, 화이트만 출시해주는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퍼플이 추가됐어요. 저도 퍼플 색상 궁금해서 하나 더 구매해볼까 고민 중이에요. 자, 그럼 T 십삼 시리즈 세 가지 외관을 한번 비교해볼게요. 순서대로 T 십삼, T 십삼 에이엔씨, T 십삼 X입니다. 외관은 많이 다르죠. 외관이 다르니까 케이스 호환은 역시 안 되고요. 근데 하나씩 비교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하니까 T 십삼 X의 특징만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볼게요. 일단 케이스의 외관이에요. 이번에는 상단부만 유광, 나머지는 무광 재질로 제작되었습니다. 우측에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있고요. 페어링 버튼은 케이스 내부에 위치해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힌지예요. T 십삼의 쿠션감 있는 힌지 스타일을 계승한 모습입니다. 근데 더 부드럽고 정교하게 만들어진 느낌이 있어요. 아무리 세게 닫아도 소음이 거의 없다는 장점이 있죠. 힌지는 T 십삼 X가 가장 좋아 보이네요. 다음으로 이어폰 유닛도 살펴볼게요. 동일하게 ear bar 부분만 유광 재질, 나머지는 매트한 무광 재질입니다. 마이크는 각 두 개, 총 네 개의 ENC 마이크가 탑재됐고요. 드라이버는 칠 점 육육 밀리미터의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탑재됐는데 음질과 통화 품질은 잠시 후에 자세하게 테스트해볼게요. 근데 여러분들이 싫어할 부분도 보였는데요. T 십삼과 T 십삼 에이엔씨에는 ear bar에 QCY 로고가 없었는데 T 십삼 X에는 로고가 박혀있죠. 이거 정 신경 쓰이시면 지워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나중에 기회 되면 QCY 로고 지우는 팁도 한번 영상 만들어 봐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착용샷 살펴보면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착용감은 T 십삼 X가 T 십삼보다 더 좋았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T 십삼의 이 부분이 귀에 닿아서 오래 착용하면 귀에 통증이 좀 있었는데 이번 모델에서는 미세하게 사이즈가 줄어서 그런지 오히려 저한테는 더 잘 맞더라고요.
다음은 스펙입니다. T 십삼 X는 블루투스 오 점 삼에 코덱 AAC, 에스비씨를 지원하고요. 칠 점 이 밀리미터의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탑재했습니다. 물론 QCY 전용 앱 지원하고요. 여기서 이큐를 변경하거나 원하는 대로 튜닝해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조작 변경이나 게임 모드, 절전 모드 등도 on, off 할 수가 있네요. 그리고 이번 모델의 재밌는 게 wind noise canceling 기능인데요. 이건 소프트웨어적인 기능이 아니라 설계를 통한 구조적인 passive 기능이에요. 자전거 타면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나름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더라고요. 게다가 전작 대비 개선된 아이피엑스 오 등급의 방수를 지원하니까 운동이나 라이딩 등에 활용하기에 나름 괜찮은 모델이라 볼 수 있겠네요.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고요. 십 분 충전 시 한 시간 동안 사용 가능한 퀵 충전은 지원합니다. 재생시간은 여덟 시간, 케이스 포함해서는 삼십 시간으로 나름 준수하네요. 자, 이제 가장 중요한 음질이죠. T 십삼, T 십삼 ANC, T 십삼 X와도 같이 비교해보면서 평가해볼게요. QCY T 십삼은 특히나 저음역대에 때려주는 사운드가 좋았는데요. 그리고 T 십삼 에이엔씨는 음질이 전작 대비 다소 아쉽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. 근데 이번에 T 십삼 X는 음질 아주 좋더라고요. 일단 음질 자체가 더 단단하고 공간감이 좋아졌어요. 특히나 고음역대의 디테일이 더 좋아졌는데요. T 십삼이 저역대의 타격감은 좋지만 고역대에선 다소 답답함도 있었는데 T 십삼 X는 고역대의 답답함이 사라졌고요. 전작보다 보컬의 소리와 악기 분리도마저 좋아졌습니다. 과장 조금 보태서 앵커의 튜닝 느낌도 나요. 그러니까 T 십삼은 저음역대가 강조돼서 다이나믹한 사운드가 강점이라면 T 십삼 X는 좀 더 선명하고 밸런스가 잘 잡힌 그런 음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T 십삼은 힙합과 팝같이 타격감이 좋은 장르가 아닌 다른 장르에서는 저음이 과하게 잡혀서 귀가 피로할 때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T 십삼 X가 여러 장르의 음악을 듣기에 더 좋았습니다. 아무튼 제 기준에서 정리해보면 T 십삼 시리즈 중에서 T 십삼 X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. 역시나 중요한 통화 품질이죠. 이번에는 T 십삼 X, T 십삼, T 십삼 ANC 세 가지의 통화 품질을 순서대로 비교해 볼게요. 여러분도 직접 비교해 보시고 평가해 보세요.
여보, 여보세요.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QCY T 십삼 X로 녹음한 조용한 환경에서의 통화 품질입니다. 지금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? 여보세요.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QCY T 십삼으로 녹음한 조용한 환경에서의 통화 품질입니다. 여보세요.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QCY T 십삼 에이엔씨로 녹음한 조용한 환경에서의 통화 품질입니다. 여보세요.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QCY T 십삼 X로 녹음한 지하철 환경에서의 통화 품질입니다. 지금 제 목소리는 어떻게 들리시나요? 이 목소리, 목소리는 QCY T 십삼으로 녹음한 지하철 환경에서의 통화 품질입니다. 여보세요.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QCY T 십삼 에이엔씨로 녹음한 지하철 환경에서의 통화 품질입니다.
여보세요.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QCY T 십삼 X로 녹음한 아주 시끄러운 공사장 환경에서의 통화 품질입니다. 지금 제 목소리는 어떻게 들리시나요? 여보세요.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QCY T 십삼으로 녹음한 아주 시끄러운 공사장 환경에서의 통화 품질입니다. 여보세요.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QCY T 십삼 에이엔씨로 녹음한 아주 시끄러운 공사장 환경에서의 통화 품질입니다.
T 십삼 X는 통화 품질도 많이 좋아졌습니다. 조용한 환경에서뿐만 아니라 지하철 소음 환경, 시끄러운 공사장 환경까지도 이 정도면 훌륭하죠. 오히려 에이엔씨가 들어간 T 십삼 에이엔씨보다도 좋아졌어요. T 십삼 시리즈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좋은 통화 품질을 가지고 있네요. 자, 가격부터 살펴볼게요. 현재 촬영일 기준으로는 만 육천 원에 구매가 가능해요. 아마도 QCY 특성상 반응이 좋으면 이만 원대까지 가격이 오를 가능성도 있다는 점은 참고하세요. 지금까지 테스트한 퍼포먼스를 생각했을 때 만 육천 원이면 가성비 대박이죠. 큐씨와이가 세 달에 한 번씩 명작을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진짜 괜찮은 모델을 뽑아낸 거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. 역대 QCY 라인업인 T 십삼, T 십칠 S, 에이치티 공오, 에이치티 공칠, 개인적으로는 여기에 T 십삼 X까지 추가를 하고 싶네요. QCY T 십삼 X는 이어폰을 처음 구매하려는 분들, 서브용 이어폰을 구매하려는 분들, 가볍게 운동용으로 막 쓰는 이어폰이 필요한 분들, 삼만 원 이하의 이어폰을 찾는 분들, 그리고 QCY T 십삼이 이십일 년도에 출시됐으니까 이 년 동안 T 십삼을 잘 써오신 분들도 이제 T 십삼 X로 갈아타시는 것도 좋겠죠. 그리고 T 십삼 ANC, T 십삼 X 중 비교해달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T 십삼 X를 더 추천드리고 싶고요. ANC 기능을 꼭 쓰고 싶다면 차라리 QCY 에이치티 공칠을 추천드립니다. 에이치티 공칠은 이전 리뷰 영상을 한번 참고해보세요. 일만 원대만 잘 유지해준다면 가성비만큼은 역대급 라인에 꼽히는 훌륭한 이어폰이 나와줬다고 생각해요. 개인적으로는 퍼플 색상도 궁금해서 하나 구매해볼까 고민 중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으니까요. 영상 보시고 내 취향, 예산에 맞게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랄게요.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릴게요. 오늘도 득템하세요. 고맙습니다.